입니다.
우유입니다.
네, 오늘은 제가 종이케이크님에게 프리파라 구미 8버전을 구매했는데요. 네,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일본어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일본 거니까 당연하겠죠. 네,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개봉하려고 하는데요. 저는 여기 있는 이 세 개가 레어인 듯 싶네요. 이것도. 네, 그럼 좋은 게 나오길 간절히 빌며 하나, 셋.
둘, 컷. 안 잘리게 조심하도록.
와, 내가 첫 헉!
뭐야, 좋은 거야?
가로일 것 같은데요?
헐, 대박!
어! 아, 쉬운 거.
아, 시온이다. 나 이거 위에 티 있잖아.
우와, 저 이거 그거예요. 그거입니다. 네, 여기는 이렇게 구미가 있고요. 저 이거 주황색 있는데 완전 이쁘네요. 기쁘다.
나 이 봉지 안 버렸다. 너무 예뻐서.
그렇군요.
그렇군.
<laughs> 네, 그래서 이거 8버전은 포도 맛이고요. 네, 꺼냈는데 포도향이 나네요. <laughs> 네, 이렇게 나왔고요. 네, 엄청나게 빨리 끝난 영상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.